안녕하세요. 꿈과 희망을 담고 있는 내손에 도서관입니다. 옛날 조선시대 임금의 요리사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과거 인기 드라마였던 대장금에서 보면 여자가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사를 바꿀 열네 가지 거짓과 진실이라는 책에서 왕의 요리사에 대하여 소개합니다. 이 책은 역사적 사실과 진실에 접근하기 위해 수많은 자료들이 수집되었고 그중 열네 가지 이야기를 책으로 엮은 것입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존엄했던 임금의 음식. 임금이 먹는 음식을 수라라고 불렀다. 수라는 조선 후기부터 등장하는 궁중 용어인데 원나라에서 들어온 말로 유추되고 있다. 고려 원종 이후 원나라에서 몽골의 풍습과 문물이 쏟아져 들어올 때 함께 유입된 단어라는 것이다. 즉 몽골어로 음식을 슐라라고 하는데 이 슐라에서 수라로 음운 변경이 일어났다는 것이 학계의 대체적인 정설이다. 임금의 수라는 그득했다. 수라상의 반찬은 모두 열두 가지로 정해져 있었다. 동양에서는 구라는 숫자가 가장 높은 숫자, 따라서 임금의 기본찬은 아홉 가지였다. 궁궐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늘 별식이 준비되었고 세 가지 정도의 별식 만찬을 함께 올려 수라상이 십이 첩 반상이 된 것이다. 수라상의 반찬은 계절에 따라 달라졌고 조선 팔도의 특산물로 채워졌다. 백성들은 구중궁궐 임금과 왕비의 밥상을 차리기 위해 가혹한 특산물 공출에 시달리기도 했다. 물론 성군이거나 흉년이 들 때는 임금도 반찬 가짓수를 줄이는 정치적 이벤트를 벌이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수라상은 일반 백성들은 구경조차 할 수 없는 것들이었다. 임금의 음식은 누가 만들었나? 선조 삼십팔 년 천육백오 년 도성에서는 큰 잔치가 벌어졌다. 천육백오 년이면 임진왜란이 끝난 지 겨우 육 년째. 조선은 아직도 칠 년 전쟁의 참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당연히 나라 안에서의 잔치도 엄격히 제한되고 있던 시절이었다. 그런데도 선조 임금의 특별한 허락으로 잔치가 벌어졌다. 잔치는 이거라는 한성우윤이 형조참판에 임명되면서 비롯되었다. 당시 이거의 노모가 백일 세로 생존해 있었다.
선조 임금은 혹독한 전란 속에서도 백수를 넘긴 이거의 노모 채씨 나이 이야기를 보고받고는 매우 흡족해했다. 당장 그의 아들 이거를 형조참판으로 승진시켰다. 전란을 꿋꿋이 버틴 백세 노인에 대한 예우였다. 물론 선조의 정치적 계산도 숨어 있었을 것이다. 비록 나라가 전란을 당해 조정이 의주까지 피신하는 등 엄청난 피해가 있었지만 그래도 백세를 넘긴 노인이 있다는 사실을 널리 알려 자신의 치적으로 삼으려 했을 수도 있다. 이거가 형조참판이 되자 당시 팔순이 넘긴 노모를 모시던 벼슬아치들이 계를 꾸렸다. 열세 명의 벼슬아치들이 모여 어른을 받는 계라는 뜻에서 복로계를 만들었다. 이들이 노모를 모시고 잔치를 열겠다고 하자 선조는 특별히 풍화까지 허락했다. 이들이 잔치 모습을 그림으로 남겼는데 그것이 바로 선묘 조제 재경 수연도라는 다섯 폭 병풍 그림이다. 지금은 홍익대 박물관에 그 원본이 보관되어 있다. 이 기록화는 손님을 맞이하는 대문 안팎의 전경, 음식을 만드는 임시부엌의 분주한 모습, 계원들이 모여있는 모습, 노모에게 예를 올리는 모습과 연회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 중에서 눈길을 끄는 그림은 임시부엌인 조찬소가 등장하는 그림이다. 손님들이 모여 앉은 차일 한편에 커다란 탁자와 항아리들이 놓여 있는데 여기가 바로 임시부엌이었다. 그런데 그림을 보면 칼을 들고 분주하게 요리를 하고 있는 주인공, 일반적인 예상과 달리 남자였다. 가마솥에 요리를 하는 등장인물도 남자이며 항아리에서 국자로 술을 뜨고 있는 인물도 남자다. 즉 여자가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요리를 하고 있는 것이다. 남자 요리사. 조선시대 요리사는 남자였던 것이다. 상궁, 나인은 무엇을 했나? 수라간의 주역은 남자였다. 그렇다면 그 많은 나인, 상궁들은 무엇을 했을까? 기미상궁이라 하여 임금의 수라를 먼저 맛보는 등 여성들도 분명히 임금의 수라에 등장하고 있다. 임금과 왕비의 수라에는 세 명의 상궁들이 각각 배치되어 있었다. 세종 때 발간한 수라간 노비들의 출입증 기록을 보면 여자가 틀림없이 등장한다. 그런데 수라간 출입자의 절대다수는 남성이었고 여자는 몇 명 되지 않는다. 세종실록에 따르면 대전 노비 중 남자는 삼백칠십육 명, 여자는 겨우 열두 명이었다. 조선의 법전인 경국대전은 수라간의 인원도 규정해 두고 있다.
즉, 궁중의 요리를 맡은 사람은 문소전, 대전, 왕비전, 세자궁으로 나뉘어 모두 사백여 명이 배치되었다. 남녀 성비가 십사 대 일 정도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여자들은 무엇을 했을까? 고종 때는 수라간 상궁들에게 지급한 월급 명세서까지 남아있다. 상궁 나인은 분명히 수라간에 존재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이들은 무엇을 했을까? 나인들은 기본적으로 음식을 나르는 일만 맡았다. 수라간에서 대전 혹은 침전으로 음식을 나르는 역할만 했던 것이다. 그리고 식재료 운반, 설거지 등 요리사들을 지원하는 업무를 맡았다. 상궁들은 이런 나인들을 지휘하고 감독했다. 수라상궁이 수라간의 일을 주재했지만 직접 요리하지는 않았던 것이다. 기미상궁 역시 수라상 옆에서 시중만 들 뿐 실제로 재료를 다듬고 부엌칼을 들지는 않았던 것이다. 궁중의 남자 요리사. 이는 중국, 일본도 마찬가지였다. 일본은 요리뿐만 아니라 음식을 나르는 일까지 남자가 도맡아 했다. 드라마 대장금이 해외로 나간 이후 일부 외국 전문가들은 여자가 요리를 하는 조선 궁중상을 보고 매우 생경했다고 술회했다. 만약 조선 궁중에 여자 요리사가 실제로 있었다면 이는 매우 독특한 문화라 했다. 조선의 궁중수라간, 여자는 있었으되 그들은 요리하지 않았다. 요리는 오로지 남자 요리사가, 임금의 음식은 남자가 만들었던 것이다. 왜 요리사는 남자여야 했을까? 수라간이 남자들로 구성될 수밖에 없었던 첫 번째 이유, 그것은 노동강도였다. 말이 쉬워서 요리지 그 과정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다. 여러 과정을 거쳐야만 하나의 요리가 완성되는 궁중 음식, 탕 하나를 끓여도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 소요되는 고된 작업. 더구나 조리시설은 모두 나무나 숯을 이용해야 했다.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극도의 긴장 속에 요리를 해야 하는 궁중 요리사들. 여자의 몸으로는 힘에 부치는 일일 수밖에 없었다. 실록과 승정원 일기를 보면 수라간의 노동 강도가 얼마나 가혹한지 잘 나타나 있다. 중종실록에 보면 각색장의 고역이므로 누구나 모두 싫어하여 피한다는 기록이 나온다. 이렇게 되자 대책이 발표되기도 했다. 명종실록에 보면 각색장 김응선의 역을 이 년 동안 면하게 하라고 돼 있다. 각색장들의 부역을 일정 기간 면제해주고 있는 것이다. 요리사들을 붙들어 두기 위한 고육지책이었다. 인조실록에는 더 파격적인 개선 방안이 나온다.
각색장 가운데 이미 노비에서 해방된 사람들이 역을 면하게 하라. 궁중 요리사는 면천, 즉 신분 해방까지 시켜주고 있는 것이다. 조선시대 수라간이 남자들로 구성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남자 요리사가 임금의 음식을 맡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 그것은 수라간의 혹독한 노동강도 때문이었다. 여자로서는 도저히 그 힘든 업무를 감당할 수 없었던 것이다. 수라간 각색장, 그것은 조선의 쓰리디였던 것이다. 또 하나, 수라간을 남자들로 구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다. 그것은 왕의 신변 보호였다. 상선내시와 수라간의 총책임자들은 누구였을까? 당연히 임금을 잘 보살피는 정치적 측근이었을 것이다. 정적 세력에게 임금의 음식을 맡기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왕의 신변 보호에는 일선 요리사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여성보다는 남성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했을 것이다. 또 하나, 임금의 수라는 국가의 공식 업무였다. 정조 임금의 화성행차 그림을 보면 말을 타고 가는 나인들이 묘사되어 있는데 이들은 한결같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남녀 유별이 유별났던 조선시대, 국가 공식 업무인 수라간 조리를 여자들이 맡는다는 것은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었고 유교적 인식체계와도 맞지 않는 일이었던 것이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조선시대 임금의 요리사는 남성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궁중 요리를 담당하는 수라간에서 임금의 음식을 준비했는데 수라간에서 요리를 담당한 사람들은 대부분 남자였습니다. 조선 왕조에서는 요리와 같은 여러 직업이 성별에 따라 나뉘어졌고 궁중에서 일하는 요리사는 주로 남성들이 맡았습니다. 다만 궁녀들이 음식 준비를 돕거나 보조 역할을 맡기도 했으나 실제 조리의 핵심은 남성들이 담당했습니다. 이는 조선의 유교적 관습에서 남성에게 더 많은 공적 업무를 맡기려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